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 돌하르방이 준비한 영상은 그 산굼부리입니다. 목우산장은 그 약초를 주제로 하는 그 채널이지만 요즘은 제주도 관광지를 시리즈로 하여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 산굼부리는 제주시 조천읍 교래리에 위치하여 있는 작은 그 오름이며 그 분화구가 있는 오름입니다. 제주도에는 이와 같은 그 기생화산으로 만들어진 오름들이 630여 개나 있습니다. 분화구가 있는 오름과 또 봉우리로 이루어진 오름들이 있습니다. 이 산굼부리는 제주 방언으로 산에 생긴 구멍이라는 뜻입니다. 구멍을 굼이라고 하고 부리는 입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산에 생긴 구멍 입구라는 그 뜻이기도 합니다. 주변 지형보다 그 100m 이상 그 지하로 내려간 그 분화구입니다. 분화구 그 모양이 접시같이 생겼는데 윗둘레가 635m이고 그 제일 밑에 둘레는 300m입니다. 그리고 높이는 132m입니다.
분화구는 그 높이에 따라서 그 식물들이 자라는데 그 온대 식물과 아열대 식물이 이 분화구 속에 자라고 있습니다. 금새우란, 겨울 딸기 등 희귀한 그 식물을 비롯하여 그 다양한 식물들이 그 자라고 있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. 이 산굼부리는 높지 않은 오름이지만 멀리 한라산을 그 조망할 수 있는 곳이며 가을에는 그 넓은 그 억새꽃밭이 아주 유명합니다. 오늘은 그 억새꽃은 지고 줄기만이 그 남아서 그 눈 덮인 잔설 풍경에 쌀쌀한 바람이 매우 그 요란스러웠습니다. 이 산굼부리는 사계절 다른 그 제주 산간 풍경을 볼 수 있는 그 관광지입니다. 이 영상은 2월 6일 날 촬영한 영상입니다. 그 관람로 주변에는 그 눈이 아직 다 녹지 않은 상태로 있었습니다. 이 제주도 관광지 중에서 한 번은 그 둘러볼 만한 그 산굼부리였습니다. 내일 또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